매끈한 다리 만들기 세 번째 운동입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라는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이 운동은 전체적으로 허벅지 라인을 예쁘게 만들 뿐더러 허벅지 안쪽과 힙을 좀 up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니까 잘 따라해 보세요. 자, 커틀벨을 양손으로 들 거예요. 이렇게 들고 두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벌려서 발끝의 방향이 정면이 아니라 약간만 열릴 수 있도록 사십오 도 각도로 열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발가락의 방향으로 천천히 구부렸다가 그대로 발바닥 누르는 힘으로 일어나시면 됩니다. 다시 둘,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일어날 거예요. 자, 이때도 내려갈 때 허리가 요렇게 구부려지지 않도록 꼬리뼈를 살짝 내밀어서 전체적으로 몸이 수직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그대로 일어날 거예요. 자, 옆모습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엉덩이 요렇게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곧게 펴고 천천히 수직으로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일어나실 거예요. 다시 둘, 내려갔다가, 자, 당연히 어깨가 구부러지면 안 되겠죠? 자, 허리를 펴고 골반도 살짝 내미는 느낌을 주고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를 조이는 힘으로 일어나시면 돼요. 자, 다시 마시고 후, 둘, 마시고 후, 요렇게 열다섯 번씩 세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근육은 허벅지 안쪽이랑 힙의 안쪽을 좀 조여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허벅지 라인을 좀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이니까 자, 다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후, 둘, 후. 자, 이때 내려갈 때 자, 무릎이 요렇게 안짱다리로 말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골반과 허벅지에 힘을 줘서 약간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느낌을 계속 주셔야 돼요. 자, 다시 일어났다가 너무 자, 요 정도 높이가 아니라 우리 허벅지와 자, 바닥이 수평이 되는 높이까지 내려가시고 그대로 올라가시고요. 자, 이 커틀벨의 중량은 만약 지금 너무 가벼우시다면 조금 더 높여주시면 훨씬 더 허벅지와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까 주의사항 말씀드렸다시피 어깨 구부러지지 않도록 자, 허리 쫙 펴서 날개뼈 조여주시고 일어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자, 잘하셨고요. 만약에 이 정도로도 자극이 잘 안 느껴지신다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열다섯 번째에서 자, 내려가서 약간의 바운스, 고립을 준 상태에서 바운스를 살짝 줄 거예요. 자, 요렇게 바운스를 좀 주시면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자, 우리 어떤 효과가 있냐면 근육이 자, 순간적으로 펌핑되는 효과가 있어요. 어, 좀 중요한 날이나 어, 좀 약속이 있을 때 우리 이 운동 바운스를 마지막에 넣어주면 근육이 빨리 잡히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십오 회씩 삼 세트 잘 따라해 주세요.